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화요일 아침입니다. 성도들과 함께 하시고 말씀으로 든든히 세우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성도 여러분, 오늘 화요일입니다. 시편 24편 1절로 10절 제가 읽습니다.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여호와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시며 강들 위에 건설하셨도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 누구인가. 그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셀라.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강하고 능한 여호와시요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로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만군의 여호와께서 곧 영광의 왕이시로다. 아멘. 네, 성도 여러분 평안하시죠? 어제는 비가 왔고요. 이제 장마 우기라 습도도 높고 건강관리를 잘 하시고 은혜 안에 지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하나님을 구하는 예배자, 영광의 왕이 임하는 삶, 뭐 이런 주제를 가지고 같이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1절로 6절의 말씀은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 누구냐? 예, 오늘 시도 다윗의 시입니다. 시편 23편 어제 읽었죠? 다윗 시입니다. 유명한 시였죠. 오늘도 24편도 유명한 시입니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 누구냐? 아니, 산이라고 하는 말은 비유적이고 은유적이죠. 영원한 천국을 성산, 홀리 마운틴 그렇게 말하기도 하고요. 또 이스라엘은 성전이 있는 곳을 시온산, 그래서 거룩한 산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제2차적 의미라고 할까요? 개념은 교회를 여호와의 산 그렇게 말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좀 더 다른 쪽으로 말하면 진정한 하나님의 성도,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로서의 삶, 이것을 이제 거룩한 산 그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거니와 궁극적으로는 영원한 천국을 바로 영원한 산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의 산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땅과 거기 충만한 것과 세계와 가운데 사는 것은 다 여호와의 것이다. 예, 맞아요. 자기가 만든 건 자기 거예요. 여러분이 뭐 옷을 만든다, 농기구를 만든다, 또 기술이 있어서 뭐 시계를 만든다, 차를 만든다, 여러 가지 수많은 물품들 있잖아요. 만든 자의 거예요. 팔면은 이제 돈을 받고 소유권이 넘어가지만 만들어서 1차 소유권은 자기에게 있습니다. 우주 만물은 하나님 만드셨죠. 하늘도 하나님, 땅도 하나님, 바다도 하나님, 그 가운데 있는 금수초목 다 하나님이 만드셨죠. 하나님이 만들어서 누구에게도 그 소유권을 넘긴 적은 없어요. 사람에게 관리를 하라 그랬지, 청지기적 역할을 하라 그랬지, 소유권을 넘긴 것은 아닙니다. 아, 목사님, 난 땅이 있고 건물이 있는데요. 아, 그건 이 세상에서 법적인 허용 안에서 이제 사고 파는 것이지, 땅 자체는 그게 어떻게 소유가 내 거가 되겠어요? 땅을 파보세요. 천길 만길 들어가는데 그거 다 내 건가요? 아니에요. 그건 이제 법적으로 한 국가가 통용되는 개인의 소유를 법적으로 정해놓은 것이지 그게 내 건 아니에요. 얼마가 나의 얼마간의 물질적 가치를 내가 소유하고 있다는 것이지 그 땅 자체, 그렇죠? 그거를 우리가 가진 것은 아닙니다. 물도 나무도 모든 바다에 사는 물고기도 공중에 나는 새도 들판에 사는 짐승도 내 거 아니에요. 아, 목사님 고기 잡아서 팔아먹잖아요. 아, 그거는 바다에서 공짜로 잡아 <laughs> 팔아먹는 수급비에 해당하는 소유가 아닙니다. 전적으로 하나님 겁니다. 그걸 아시라. 그러니까 오늘 하나님의 소유인 땅을 발딛고 사는 거라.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공기를 내가 공짜로 마시고 사는 거라. 하나님이 비춰주시는 태양빛을 내가 공짜로 받고 사는 거라. 그것만 해도 엄청나요? 근래에 비가 오는데 하늘에서 내리는 비, 그 돈 주고 사보세요. 예? 얼마나 돈이 많이 들어가겠어요? 수돗물 사 먹듯이. 다 공짜라. 인정해야 돼요. 소유권은 하나님입니다. 만든 분의 거예요. 그냥 우린 감사해야 돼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해야 돼요. 자, 여호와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심이요 강들 위에 건설하셨도다. 그렇게 말합니다. 사실은 바다가 지구의 3분의 2입니다. 그리고 그 바다로 들어가는 강물들, 거기서 또 바다가 생겨난 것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시인은 이 육지가 바다 위에 떠 있는 걸로 생각했어요. 물 가운데 이 육지가 떠 있는 걸로. 그래서 바다 위에 그 터를 세우셨다. 그런 해석을 했는데 그럴듯하죠. 큰 의미로 보면 이 지구는 허공에 떠 있죠. 우주에 있는 수많은 항성들 그냥 떠 있죠. 그게 정확하게 돌아가는 기가 막히죠. 우주선을 얼마 전에 쐈는데 그게 처음에 딱 우주에 올라가서 속도를 그 과학적으로 계산해서 딱 밀어주거든요. 근데 그 속도로 계속 가는 거예요. 조금 줄어들지도 않아요.
몇 초씩 몇 초씩 줄어들다가 마지막에 천천히 스탑 아니에요. 끝까지 돌아가요. 그러니까 이 우주, 이 지구도 하루 24시간 수억만 년 똑같은 속도로 돌아가잖아요. 희한하죠? 그거 누가 계산해서 만들었어요? 하나님이에요. 위대하시지 않아요? 그것만으로 하나님 믿어야 돼요. 하나님 없다는 자는 참 어리석은 자예요. 자, 하나님이 세우신 거예요. 자, 근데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냐? 여기서 이제 말하는, 아까 말씀드린 2차적으로는 천국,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루살렘 성전, 오늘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교회, 궁극적으로는 구원, 이런 것들이 여호와의 산입니다. 그리고 거기는 거룩한 곳이다. 그렇게. 네, 하나님 원래 거룩한 분이에요. 인간은 죄가 많고 사탄은 악의 근원이지만 하나님은 의의 근원이세요. 참 신실하시고 선하시고 아침 새벽별 받고 같고 구름 한 점 없는 하늘 빛 같고 밝은 시냇물 바닷물 같고 아름답게 피어나는 꽃같이 그렇게 순결하고 깨끗하신 분, 우리 하나님. 참 생각만 해도 마음이 막 설레잖아요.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에요. 그런 곳에 갈 자가 누구냐? 누구냐? 여기 다윗은 이렇게 말하면, 첫째, 손이 깨끗하라. 손으로 누굴 때리거나 이걸로 도둑질을 하거나 이걸로 훔치거나 이걸로 뭐죠? 할퀴거나, 나쁜 손이죠. 이걸로 나쁜 걸 만들어내는 거죠. 이 손으로 얼마나 우리가 사람 나쁜 짓 많이 합니까? 이 손으로 막 세상은 살인을 치고 사람을 죽이고 막 그러잖아요. 그런 손을 가지면 안 된다는 거라. 깨끗한 손을 가져. 두 번째는 마음이 청결하며 청결 깨끗하며, 우리 집 청소하면 깨끗하고 좋잖아요. 빨래하면 깨끗하고 좋잖아요. 아, 구름이 없이 하늘이 맑으면 좋잖아요. 가을 하늘 공활하잖아요. 그런 마음. 그래서 마태복음 5장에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며, 하나님 볼 수 있어요. 영이 맑아야 돼요. 저는요, 우리 성도들이 영이 맑기를 바래요. 그 다음, 허탄한 데 마음을 두지 아니하며, 예, 허탄한 데, 쓸데없는 데, 허무한 데, 허무맹랑한 데, 예, 이런 곳에 마음을 두지 말아야 돼요. 살아가면서 여러분, 괜히 헛된 곳에 마음을 두지 말게. 우상숭배하는 거, 주술숭배하는 거, 미신을 섬기는 거, 다 헛된 데, 허탄한 데 마음을 두는 거예요. 술을 의지하는 거, 마약을 의지하는 거, 다 허탄한 삶을 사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런 데 마음을 두면 안 됩니다. 우리 세상에 또 음모설이 많아요. 크게 허탄한 거예요. 두면 안 돼요. 가짜뉴스에 마음을 두면 안 돼요. 그 다음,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거짓말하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거짓말하지 않는 자, 이런 자예요. 그래서 십계명에도 9계명이 거짓말하지 말아라 그랬습니다. 제일 나쁜 거예요. 마귀가 써먹는 수단. 아담과 하와를 선악과 따먹게 할 때 거짓말해서 따먹었어요. 속아서 따먹었어요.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한다. 첫째 복을 받아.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해. 영복, 인복, 육복, 물복, 명복, 유복, 손복이 복을 받아. 마태복음 5장에는 팔복을 받아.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만복의 근원입니다. 만복을 주셔. 우리들이 참으로 예수 안에 복 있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의를 얻는다. 무슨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맞아요. 구원의 하나님이 인정해 주신다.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요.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다른 말은 믿음으로 산다는 거죠. 성도 여러분, 믿음으로 사세요. 끝까지 믿음으로 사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7절에서 10절의 내용은 영광의 왕이 누구냐? 이렇게 다윗이 물어요. 하나님을 영광의 왕입니다. 맞아요. Soli Deo Gloria. 루터의 5대 명제. 오직 성경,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영광. Soli Deo Gloria. 영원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자, 그래서 그 영광의 하나님이 이 거룩한 산 성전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성전들아 문을 머리를 들고 문을 들라, 문들아 머리를 들라. 머리. 뭐예요? 성전에 예수님이 들어오는데, 하나님 들어오는데 활짝 열라 이 말이죠. 왕이 오시는데, 왕이 오시는데 대통령이 전에 청와대에서 나들 때 문이 촥 자동으로 열리잖아요. 백악관에 가면 문이 촥 대통령 들어갈 때 문이 열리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이 들어오신다면 열려야죠. 근데 여기 문은 예루살렘 성전 문이지만 오늘 2차적인 해석은 우리 믿는 자의 마음문을 열어야죠. 성도 여러분, 예배 드릴 때, 기도할 때, 찬송 부를 때, 말씀 읽을 때 뭐 해야 돼요? 마음을 열어야 돼요. 마음문을 열어야 돼요. 활짝 열어야 돼요. 문들이 문을 열어야 돼요. 우리의 마음문을 열어야 주님이 들어오세요. 계시록 3장 20절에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들어가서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열어야 돼요. 활짝 열어야 돼요. 환하게 열어야 돼요. 영광의 왕인 누구시냐? 강하고 능하신 여호와요 전쟁에 능하신. 고대 시대에는 전쟁할 때 신들의 전쟁이야. 여호와가 가장 강한 엘로힘 하나님, 엘 하나님, 엘샤다이 하나님, 아도니아 하나님, 큐리오스 하나님, 파르테 하나님. 그렇죠? 이 하나님 전쟁에 이기게 하신. 그래서 다윗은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다. 자, 위대한 고백이죠. 그래요. 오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사탄 마귀와 싸워 이기고, 죄와 싸워 이기고, 환경과 싸워 이기고, 이런 모든 우리 삶의 현장에서 이기게 하는 왕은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 Jesus Christ, 하나님이죠. 그분이 우리 마음에 들어오시도록, 그분이 우리 가정에 들어오시도록, 그분이 우리 교회에 들어오시도록, 그분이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인도하시도록 문을 열어야 돼요. 활짝 열어야 돼요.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만군의 여호와, 체바오트 제호바. 예, 만군의 여호와. 맞아요. 그분께서 영광의 왕이다. 영원한 왕이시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오늘 하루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시편 23편을 24편을 주셨사오니 이 말씀 휘어잡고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